안녕하세요. 어, 공주대 천안 CTC 랩의 이세경입니다. 본 강좌에서는 로보티즈 표현성님께서 제작 및 공유해 주신 자료들을 편집 요약하여 재배포하는 것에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ROS 로봇 센서 모터에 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하드웨어로 넘어갈 겁니다. 이제.
로봇 패키지, 센서 패키지, 카메라, 심도 카메라, 레이저, 거리 센서, 모터 패키지, dynamic cell 모터, 그리고 공유 패키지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로봇 패키지입니다. 로봇은 모바일 로봇, manipulator, 드론, 휴머노이드 등 다양한 종류의 로봇들이 현재 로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종류들은 이 링크를 접속해 보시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이, 어,
어, ROS 십 주년
이 어, ROS, 우리가 어, 힘들게 배운 이 로스라고 하는 어, 로스라고 하는 이 미들웨어로, 그렇죠? 미들웨어로 과연 실제로 어떤 하드웨어를 어, 컨트롤할 수 있나? 로봇 robots robots 점 ros 점 org 로봇 어, 대문자가 됐네요. robots 예, 점 ros 점 org 예, 들어와 보면 여기 홈페이지가 있어요. robots R O B O T S 점 ros R O S 점 org O R G 예, 들어와 보면 자, 이런 홈페이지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좀 둘러볼까요? 예, 요, 요 영상은 조금 이따가 우리 같이 볼 거고, 자, TurtleBot 포, 예, 이런 것들도 로스로 컨트롤 할 수 있다. 어, 또 어떤 게 있을까? 여기 보면은 categorization 돼 있네요. Aerial 뭐죠? 드론이죠. 예, 드론을 지원해주는, 그러니까 어, 어, 그러니까 로스를 지원하는 예, 드론. 그리고 component, ground, ground는 땅에서 움직이는 mobile vehicle, manipulator, 또 marine 있겠죠. 한번 들어가 봅시다. Aerial. 여러분들 드론. 예, 이런 것들. 어, 코엑스 클로버라고 하네요. 코엑스 클로버. 네, 이런 드론도 다 로스로 제어할 수 있다. 어, 게터라고 하는 것도 있고, 코엑스 클로버 한번 들어가 볼까요? 눌러보면, 네, 이렇게 생겼고, 여기 보면은 뭐 웹사이트, 위키 뭐 이쪽 있죠? 웹사이트 들어가면 요거 판매하는 어, 업체로 바로 들어갈 수 있을 텐데요. 들어가 봅시다. <clears throat> 여기 혹시 뭐 드론 좋아하는 친구들 있나요? 네.
자, 이제 로스를 배웠기 때문에 어, 이런 데서 이런 거 사가지고 로스로 컨트롤 해볼 수 있는 거죠. 네, 이게 다 로스로 가능하다 라는 겁니다. 네, <clears throat> 그렇고, 네, 갭터, blah blah 여러 종류의, 네, 많죠. 여러 종류의 드론들을 로스로 컨트롤할 수 있다. 그 다음에 component는 이제 요소들이죠. 뭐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볼까요? 이게 무슨 모터 같은데요? 그렇죠? 예, brushless 모터네요. 예, 이런 모터도 로스로 제어할 수 있다. 이런 거, 로봇 hand, 로봇 hand도 있고, OpenCR, 예, 보드도 있고, dynamic cell, 이런 모터들, 요것도 어, 로봇 hand네요. 좀 더 키워볼까요, 여러분들? 네. <clears throat> 이런 거, 이 뭐야? 어, 되게 사람 손 같네? 이거 한번 들어가 볼까요? 호기심이. 오, 딱 봐도 비싸 보이네요. 그렇죠? 한번 웹사이트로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기 전에 밑에 description을 보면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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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느 나라 제품일까요? 네. 오, 이게 되게 훌륭해 보입니다. 네, 훌륭해 보이고, 동영상이 왜 재생이 안 되지? 웹사이트로 들어가 보면 잘 만들어졌네. 어, 할 수가 없다고 나옵니다. 넘어가고, 자, 또 어떤 게 있나요? 뭐, 요런 선도 있고, 어, 괴, 괴기하긴 한데, 아, 레고, 그리고 인텔 에디슨, 이런 것도 있네요. Shadow Hand. 이것도 디오피가 괜찮네. 이런 거. <clears throat> 로봇 hand도 많네요. 음, blah blah. 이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ground. Ground가 예, mobile vehicle이죠. 예, 이런 것들. 네, 이런 것들, 이런 거. 어, 네, 이런 모바일 로봇도 있고요. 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Mecanum wheel을 사용하는 이런 로봇들. 아까 전에 봤던 TurtleBot. 네, TurtleBot은 우리나라 대표 어, 로봇 회사인 유진 로보틱스에서 만들고 있습니다. 자랑스럽죠? 그리고 뭐 리모 뭐 여러 가지가 있네요. <clears throat> 네. 이렇게 여러분들 구경해 볼 수가 있어요. 네. 되게 많죠? 모바일은 되게 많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이런 것들 전부 다 로스로 가능하다. 로스로 가능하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죠? Manipulator. 로봇팔 좋아하는 친구들 있나요? 다음 주에 아마 실제 우리 연구실에 있는 실습용 로봇팔 가지고 와서 로스로 제어하는 거 보여줄 거예요. 어, 이런 로봇팔들, 네, 다 로스로 운영이 가능하다.
라는 겁니다. 네, X 시리즈 뭐 이렇게 있고, 네, 이런 로봇 파일 두산, 두산 것도 있네요. 그래서 이제 이런 로봇 회사, 하드웨어 제작 회사들이 이런 거 만들고 나서 로스로 운영할 수 있게 이렇게 어, 해줘야 자기네 제품도 잘 팔리겠죠. 로스가 워낙 편리하게 사용될 수 있으니까. 유니버셜 로봇은 베스트셀러입니다. 이거는 어, 엄청 많이 세계적으로 많이 팔렸어요. 유니버셜 로봇. 네. 아, 다음 주에 보여줄 게 이겁니다. Open Manipulator. 이것도 이거는 로보티즈에서 만든 겁니다. 로보티즈에서. 다음 주에 이거 보여줄 거예요. 홈페, 우리 연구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네. 그렇고요. 마지막으로 마린. 사실 우리 연구실에서 이게 수상선, 무인 수상선, 무인 수중 로봇 이런 것도 연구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네, 클리어패스사의 헤론, 유에스브이. 이거 한 가뿐하게 오천만 원 이상 할 거예요. 예. 보통 하나에. 어, 예. <clears throat> 블루 알오브이 전부 다 로스로 가능하다. 네. 그 내 유튜브 홍보 좀 할까요? 내 유튜브 채널 유심히 본 친구들은 알지 모르겠는데 잠깐만요. 스테러스 열기.
어, 로스 십 주년 기념 영상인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음, 다른 사람들 어떻게 개발했는지 한번 볼까요? 로스로? 로보티즈는 한국 회사입니다. 독일, 독일 연구, 연구소, 티유엠. 미국, 스위스, 스위스, 그다음에 독일. 이게 다 아까 RViz, 알비즈로 다 보는 겁니다. 이게 다 알비즈예요. 수중, 지로나, 스페인, 드론. 이게 다 알비즈로 보는 겁니다.
다중 로봇. 지로나크 스파러스 투. 팔천만 원짜리. <clears throat> Mecanum wheel. 음.
네, 다음은 센서 패키지입니다. 네, 다양한 센서들을 또 로스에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투디, 쓰리디 레이저 스캐너, 카메라, depth 카메라, 조이스틱, 지피에스, 아이엠유 등 여러 센서들을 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센서의 종류도 이 링크에서 자세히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음, 홈페이지 같이 들어가 볼까요? 센서가 중요하죠. 로봇은 센서가 중요합니다. <laughs> 어떻게 한번 쳐볼까요? ROS 센서라고 해볼까요? ROS 센서. 네, 나 바로 나오네요. ROS 센서 하면. ROS wiki에 sensors가 나옵니다. <clears throat> 뭐 어떤 종류들이 있는지 쭉 보면 원디 range finder, 투디 range finder, 쓰리디 센서, 오디오 speech recognition, 음성 인식이죠. 카메라, optical sensor, environmental, force torque, touch sensor, motion capture, pose estimation, 뭐 지피유나 아이엠유, power supply, 알에프아이디 뭐 이런 것들이 쭉 있네요. 쭉 볼까요? 원디, 투디, 쓰리디. 투디는 이제 투디 스캐너가 되고요. 쓰리디는 이제 공간 정보를 하는 거죠. 뭐 알지비디라든지 range finder라든지. 우리 연구실에 가지고 있는 게 어, 우리 연구실에 가지고 있는 게 어, 어, 아, 여기 벨로다인. 예, 벨로다인 십육 채널짜리 두 개 가지고 있어요. 예, 육십사 채널. 예, 이렇게 해서는 재미가 없네. 잘 안 보이네. 그리고 오디오 스피치, 카메라. 카메라도 되게 많이 사용되죠. 로봇의 카메라가 많이 사용됩니다. 이런 다양한 종류의 카메라들 로스로 다 지원이 가능하다. 보고요. Force torque touch sensor, 뭐 이런 거, 터치 센서, 뭐 악수 로봇 이런 거 할 때, 그렇죠? 되게 중요하겠죠. Motion capture, <clears throat> pose estimator 되게 중요하겠죠. 음, 예, Xsens. 우리 연구실에는 microstrain 있는데 한 아이엠유 센서 오백만 원짜리 가지고 있어요. <clears throat> <clears throat> Z 정도는 여러분들 보여주면 재밌을 것 같은데, 스테레오 카메라. <clears throat> Z 스테레오 카메라도 우리 연구실에 있는데, 네, 이 센서도 예, 이렇게 생겼는데 사람처럼 눈 두 개 있는 거거든요. 이걸로 거리 측정이 가능해요. 한번 예제 동영상을 볼까요? 로스로 이렇게 쓸 수 있고 홈페이지에 들어가 봅시다. <clears throat> 자, 홈페이지에 example로 가볼까요? 음, 뭐 이런 거 example 이런 거 가볼까요? 동영상이 동영상을 보고 싶은데 음, depth tracking sense data tutorial로 가볼까요? <laughs> 아, 뭐 이렇게 많이 봤던 거죠? 예, 얘는 다 이렇게 합니다. 어? 동영상이 아, 여기 가 있구나. 홈페이지에 가봅시다. 가보면은 예, Z 센서로 동영상을 보여주고 싶은데 동영상이 잘 안 보이네요. 음, installation, development, getting started. 음, 동영상이 없지? 동영상이 없어요. 네, 그냥 넘어가죠. 그렇고, 예, 센서가 중요합니다. 로봇 컨트롤 하는데, pose estimator 이런 것들이 있고, 예, tracking, 알에프아이디, 스피드 센서 이런 것도 있네요. 네, 이런 게 있어요.
센서 패키지의 종류는 다음과 같이 다양하게 있는데요. 각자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천천히 둘러보시길 추천합니다. 네, 우리는 이미 어, 로스를 보고 알큐티 강좌에서 유에스비
우선 오늘은 보기만 할 거고 다음 주에 가지고 와서 한번 보여줄게요.
라이다가 그리고 아이엠유 센서도 마지막으로
다음 주에 보여주겠습니다.
Z라고 하는 스테레오 카메라, 스테레오 카메라, 카메라 두 개가 쌍으로 연결되어 있는 우리 인간의 눈처럼 비전 두 개 있으면 이 앞에서 정보를 가지고
제 아까 전에 스테레오 카메라, 네, depth, 깊이 정보를 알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좀 되게 자글자글하죠. 네.
네, 연구실에서 지금 촬영하고 있는 거.
네, 만약에 이 Z 센서를 Jetson Nano로 보드에 의해서 작동시키고자 한다면 어, 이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사 기가, 네, 메모리가 사 기가짜리여야 됩니다. 지금 현재 우리 유튜브 채널에는 이 기가짜리를 build up하는 영상이 올라가 있는데 혹시 어, 이 Z 센서를 활용할 계획이 있는 학생들은 사 기가짜리, 사 기가짜리.
네, 이 기가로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사 기가짜리. 한 삼십육만 원, 칠만 원 정도 합니다.
Jetson 텍스트는
이거는 한 백만 원, 백오십만 원 정도 합니다. 엣지 컴퓨터죠.
Jetson 이 기가짜리.
다음 주에 Jetson Nano 사 기가바이트짜리 가지고 올게요. 보여줄게요. 어떻게 하는지 눈으로만 봅시다.
네, Z 홈페이지에서 제공해주는 드라이버를 설치, 설치하고 난 후에 네, Z 로스를 이용해서 Z를 로스에서 활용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하드웨어 handling 하는 거는 이 더블유에스엘로는 안 돼요. 예. 본 수업에서는 그걸 다 실습하진 않지만은 나중에 로봇공학 할 때는 아마 Jetson Nano 사 기가바이트짜리는 팀별로 하나씩 운영을 할 겁니다. 더블유에스엘로는 하드웨어는 컨트롤하기 힘듭니다. 음. 이것도 우리 연구실에 있는 건데 MicroStrain.
이게 있는데 install, install instruction 그래서 sudo apt update 하고 그 다음에 요걸 통해 가지고 드라이버를 어, 깔아라. 그거죠. 그리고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은 여기 보면 대문자로 ROS distro라고 되어 있죠. 여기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해서 엔터 치면은 작동이 안 되고 ROS distro 대신에 우리는 Melodic에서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Melodic으로 어, 바꿔줘야 돼요. 물론 여러분들은 지금 MicroStrain 사이에 아이엠유 inertial 센서, 센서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걸 아마 실습은 해보기 힘들 텐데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수업 시간에 우리 연구실에 가지고 있는 센서를 가지고 가서 여러분들이 어, 강의실에서 실습할 수 있는 기회가 어, 기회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알큐티도 마찬가지로 될 것 같고요. 여기도 ROS distro 대신에 멜로디 해줘요. 이렇게 해서 어, 다시 하면 드라이버는 다 깔리게 되는 것이고요. 좀 내려가서 소스로부터 이제 빌딩, 네, 컴파일하고 빌딩을 하게 되는데 각자의 catkin workspace의 resource src 폴더 내에서 그 위치에서 요걸 해줘야겠죠.
우리는 뭐 토픽이나 이런 걸 패키지를 만들었지만 이렇게 제공해주는 것들은 필요한 코드는 다운로드 받아서 바로 build 하면 됩니다.
요걸 해줘야 여기서 your workspace라고 했잖아요. 이대로 쓰면 안 됩니다.
음.
Your workspace 대신에 어, underbar 어, 더블유에스로 바꿔줘야겠죠. 네. 해준 다음에 어, rosdep 네, 요거를 또 실행시켜줘야 되는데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catkin 더블유에스 폴더 내로 바꿔줘야겠죠. 그렇게 해서 예, 본인의 그 catkin workspace 폴더로 가서 거기서 catkin make 명령어를 통해서 build up을 해줍니다. 하고 나서 예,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your uh, workspace catkin underbar workspace가 됩니다. 예, 그러면 끝났습니다.
네, ROS launch로 실행하죠.
어,
오늘 실습한 거.
센서가 있다면
네. ROS launch.
이 launch 파일을 실행시키면 토픽이 활성화되겠죠. 다시 한번 보면은 네, 지금 작동이 됐고요. 어, 토픽이 어떻게 활성화되는지 잠깐 한번 확인해 볼까요? ROS list라고 하고 하면 지금 네, 센서로부터 발행되고 있는 토픽들이 이렇게 있고, 아, 데이터 어, 로, 어, rolling pitch 이 데이터 값이 되겠죠.
네, 되게 많죠?
한번 볼까요? ROS topic echo라고
토픽, echo, 토픽명. 지금 센서 연결돼 있는 거예요? 센서에서 아까 예, publisher 하는 거죠.
와 알티스 로 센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되게 작죠. <clears throat>
로봇은
네, 아까 방금 봤던 게 Jetson 나, 나노 사 기가바이트짜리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add 있죠? 네, add 버튼을 하면 by topic으로 볼까요? By topic으로 보면 IMU 데이터의 아이엠유 고 글로벌 옵션에서 fix frame을 센서로 바꿔주죠. 그래서 보시면
잘 보세요.
아, 떴죠?
화살표가 떴죠?
센서가 이렇게 있는 게 뒤집어진 거네요. 센서가 이렇게 돼 있는 게
따라서 움직이죠?
향하게 되는 거고요.
그 로봇에 이제 요 센서가 장착돼 있으면은 로봇의 포즈를 알 수 있겠죠. 그렇죠? 드론이나 이런 데는 필수적이겠죠.
로스상에서
아유, 네, 끝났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 주에 아마 <clears throat> 음, 그 이거 IMU 센서도 실습 바로 여기서 해볼 거고, 아까 전에 Open Manipulator 또 그리고 모바일 로봇 Pioneer 쓰리디엑스라고 있는데 그것도 가지고 와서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고 네, 오늘 수업은 이 정도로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고생했어요.